안녕하세요. 인연을 만드는 중고차입니다. 오늘 함께 살펴보실 차량은 얼마 전에 매입해온 트랙스 차량입니다. 더뉴트랙스 차량으로 깔끔하고 컴팩트한 에스유브이 차량 만나보실게요. 그럼 제가 외관부터 한번 살펴봐 드릴게요. 전체적으로 양호한 컨디션으로 만나보실 수 있는 모습이고요. 타이어 상태도 아주 훌륭합니다. 운전석 쪽 도어 쪽도 문콕 전혀 없이 깔끔하게 작업되어 있고요. 전 차주분님께서 거의 사용을 많이 안 하셨어요. 만 칠천 정도 타셨고요. 상태 전체적으로 양호한 모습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실제로 보시면 정말 마음에 드실 거예요. 상태 준신차급으로 양호하고 컨디션 좋은 모습이고요. 디자인도 아주 매력적이네요. 실제로 보면 더 예쁘다고 생각이 드실 것 같아요. 어, 조수석 쪽, 도어 쪽도 한번 봐드릴게요. 전체적으로 깔끔하고 문콕 전혀 없이 양호한 모습 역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어, 생각보다 너무 깔끔하고 예뻐서 저도 좀 탐이 나는 그런 차량이 아닐까 싶습니다. 그럼 제가 실내로 이동해서 나머지 부분도 좀 더 설명드려 볼게요. 보시는 것처럼 트랙스 차량은 생각보다 공간 넓게 잘 뽑혀진 차량으로 알려져 있어요. 실내 공간 아주 넉넉한 편이고요. 뒷좌석에서 앞좌석 바라본 모습, 이런 디자인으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앞좌석 쪽 상당히 좀 뒤로 많이 빠져 있어요. 운전석 쪽도 지금 보시면 조수석 쪽이 훨씬 앞으로 가 있고요. 그래서 그런지 제가 앉았을 때, 어, 한 뼘이 조금 안 되는 공간이 남아요. 하지만 제가 조수석 쪽으로 제가 이동해 볼게요. 조수석 쪽으로 이동하면 한 뼘 정도, 한 뼘 손 크게 한 뼘 정도 공간이 남아요. 그래서 아주 넉넉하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컴팩트한 에스유브이 차량이지만 공간이 정말 잘 구성이 되었다는 평가를 받고 있어서, 어, 공간 그리 좁지 않게 사용 원하시는 분들이 선택하시기에 좋은 차량이 아닐까 싶습니다. 준신차급으로 상태 아주 좋은 차량이에요. 제가 앞좌석으로 이동해서, 어, 위치, 인테리어 쪽 좀 더 설명드리면서 마무리해 볼게요. 잠시만요. 제가 앞좌석으로 이동을 해봤고요. 더뉴트랙스 차량 소개해드려 보도록 할게요. 지금 소개해드리는 차량 저희 인연을 만드는 중고차에서 직접 매입해온 차량이고요. 이천이십일 년식으로 양호한 컨디션을 가진 차량입니다. 이제 햇수로 이제 막 삼 년에 접어드는 차량으로 상태 신차급으로 아주 양호하게 만나보실 수 있으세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대시보드나 가죽 상태 아주 양호하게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 가죽 시트 상태 정말 깔끔하고요. 실내 공간도 어, 정말 사용감 그렇게 많지 않고 좋습니다. 지금 보시는 모델은 더뉴트랙스 일 점 사 프리미어 등급으로 스마트키나 버튼 시동, 그 다음에 열선 시트, 그 다음에 지금 보이진 않지만 후방 카메라도 적용이 되는 모델입니다. 제가 후방 카메라 한번 넣어 볼게요. 이렇게 후방 카메라 적용이 되는 모델이고요. 어, 앞에 하이패스 룸미러, 그다음에 블랙박스도 전차주분이 장착해 놓은 상태로 있어서, 어, 양호하게 컨디션 좋게, 또 그리고 기본적인 편의사항은 모두 갖춰져 있어서 사용에 편리함을 느끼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어, 지금 추운 날씨에 열선 시트도 마련되어 있다 보니까 편리하게 사용 가능하시고요. 어, 좌측으로 보시면 이렇게 라이트 부분 오토 라이트 조작 가능하시고요. 사이드 미러나 창문 조절 버튼 기능들도 이쪽 운전석 도어 쪽에 마련되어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구성이나 차량의 기능들의 인테리어는 현대자동차나 기아자동차랑 큰 차이가 없어요. 그래서 편리하게 사용이 가능하시고요. 어, 그 다음에 버튼 같은 것들이 무분별하게 많지 않기 때문에 전혀 복잡하지 않고 심플하게 사용 가능하신 모습으로 보실 수 있습니다. 지금 소개해드리는 더뉴트랙스 가성비 좋게 만나보실 수 있는 소형 에스유브이, 씨유브이 컴팩트한 차량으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어, 최근에 저희가 이런 컴팩트한 에스유브이 차량을 많이 매입해오고 있는데요. 그 중에서 단연 가성비 좋고 차량 상태 좋은 차량 중에 하나가 아닐까 생각됩니다. 그럼 오늘 이렇게 더뉴트랙스 설명 마무리하고요. 어, 성능지 이어서 보여드릴 테니까 함께 살펴보시고 고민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연식 좋고 주행거리도 짧은 차량, 신차급 중고차로 합리적으로 만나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궁금하신 점은 편하게 연락주세요. 감사합니다.